안녕하세요. 메가 공무원 국어 이유진입니다. 별이 빛나는 밤의 국어, 이름 예쁘죠? 자, 줄여서 별밤 국어 이렇게 부르기도 합니다. 자, 여러분 이 강좌는요, 초시생, 재시생에게 어떤 용도가 있는지 안내를 해드릴게요. 자, 초시생은 일단 알고리즘 올인원이 기본이자 심화예요. 그런데 그 부분을 나갈 때, 아, 난 문제로도 더 풀 수 있겠다. 이런 경우에 기본서 진도에 맞춰서 문풀 병행을 원한다면 추가하시면 돼요. 사실 초시생들이 그러기 어려워요. 근데 독해를 좀 한다. 그러면 다른 친구들보다는 이제 자습량이 줄어드니까, 그래서 복습량이 줄어드니까 문제 더 풀고 싶을 수 있거든요. 그러면 요거 더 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재시생은 웬만하면 다 했으면 좋겠어요. 예, 왜냐하면 기본서에 있는 내용이 다 선할 수 있어. 눈에 선할 수 있어. 예, 원래 재시생들이 공부를 할 때 힘든 점이, 선생님 책 보면 다 아는데요. 문제 풀면 틀려요. 귀신이 고칼 노릇입니다. 이거거든요. 그래서 재시생들은 기본서를 안 볼 수도 없잖아요. 그러면 기본서를 다시 볼 때 이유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기본서 진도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문제를 풀었는데 어디가 약점인지가 노출이 되어야 기본서에서 어느 부분을 다시 봐야 되는지 지침이 생겨요. 그래서 기본서와 기출이 지겹다면 이 별이 빛나는 밤에 국어 하시면서 약점을 확실히 케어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교재는 바로 이 교재입니다. 자, 과정은 7주 과정이고요. 그래서 알고리즘 개강한 바로 다음 주에 따라서 개강을 해요. 그래서 알고리즘 진도에 맞춰서 한 주 뒤에 바로 바로 이렇게 진행을 할 수 있는 거죠. 자, 진도별로 20문제는 문법 규정 어휘 한자에서 출제를 했고요. 그리고 매주 독해 필수 유형의 10문제가 추가돼서 총 한 주에 30문제를 풀게 되면서 그것과 관련된 관련 이론 워크북, 유사 유형 문제풀이가 추가적으로 들어 있습니다. 예, 그래서 문제는 30제에서 40제를 오가고요. 한 주에. 그 다음에 워크북, 이론 채워넣고 테스트하고 이런 항목들이 더 들어가는 거죠. 자, 그래서 이게 너무 부담은 되지 않을까요? 라고 하는데 실제 요게 강의는 일주에 딱 3강씩 올라오거든요. 예, 그러니 문제 푸는 거에 한 3, 40문제 푸는데 얼마 안 걸리고 그리고 3시간 정도 추가된다. 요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1회부터 7회까지는 이렇게 각 진도를 나가게 돼요. 이게 주로 알고리즘이 한 주 한 주 나가는 진도들이거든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에 보강 주간이 하나 있는데 이때 뭐 해드리냐면 워크북의 객관식 문제들 있죠? 예, 추가 문제, 유사유형 그거 모아서 풀어요. 자, 별이 빛나는 밤의 국어는 이런 강좌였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이걸 올인원만 할 것이냐, 올인원에서 욕심 더 내볼 것이냐, 네, 여러분들이 잘 선택하셔서 진행을 하시고, 저는 현장에서 네, 올인원도 하고, 그리고 별밤 국어는 밤에 찍어요. 현장도 밤에 수업하거든요. 정말 그래서 밤에 제가 밤이 될수록 텐션이 높거든요. 예, 텐션 높여서 여러분들께 좋은 강의를 제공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자, 그럼 강의에서 뵙겠습니다, 여러분.